어, 지금으로부터 이천이십삼 년도 어, 삼 분기 운영이사회를 시작하겠습니다. 이천이십삼 년도 하반기 주요 계획을 말씀드리겠습니다. 세 가지 꼭지가 있는데, 어, 우선 동성의 밤, 동성의 밤 총동창회장 이추임식 총동창회장님께서 말씀해 주시고, 두 번째 안건으로는 모교 방문 프로그램 동성사랑 웰컴 투어 사무총장께서 주관하셨고, 이천이십삼 년 동성사랑 한마음 골프대회를 체육분과위원장님께서 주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우선 총동창회장님께서 동성의 밤, 어, 총동창회장 이추임식 관련해서, 어, 프로그램을 진행해 주시겠습니다.
동성의 밤 행사는 그 요 성균관대 내, 성균관대학교 내부에 있는 유림회관을 예약해 놨습니다. 이게 보니까 그 아주 그런 큰 행사, 행사를 하기에 적절하게 이렇게 시설도 잘 돼 있고 호텔 못지않을 정도로 시설이 잘 돼 있고 또 주차에 거의 문제가 없습니다. 그러니까 차를 다 갖고 오시더라도 문제가 없고 비용도 호텔에 비해서는 아주 저렴해서 그 이 행사를 하기에는 적절할, 적절하지 않을까 해가지고 올해 행사는 거리로 예약을 해놨습니다.
아까 거기 사무총장 주관으로 교장 선생님이 아까 인도하셔가지고, 어, 웰컴 투어를 했잖아요. 근데 여기는 뭐 소감 두 분만 듣고 넘어가는 걸로 하겠습니다.
근데 오늘 보니까 옛날 건 다 없어지고 완전히 좀 좋아졌어요. 아까 교장님 말씀 좀 들은 중에서 하나가 이 일반고로 바뀌는 바람에 이백억을 국가에서 지원을 받는답니다. 그 다음에 또 뭐 교육부에서 한 칠십억인가 더 받아서 뭐 전체 이백칠십억에서 한 삼백억 사이가 앞으로 집행이 된대요. 그러면 뭐 계획으로 돼서 굉장히 많이 된다니까. 그래서 내가 아, 그런 소리를 왜 여기만 알고 있느냐, 우리 모르지 않느냐. 그래서 그렇지 않아도 끝나면 내가 한 말씀 드리려고 하는데, 회장단에서 이번 회의하시면서 자사고에서 일반고를 바꿨을 때 나쁜 것만을 알고 있는 선배들이 이러이러한 좋은 점이 있고 앞으로 이렇게 된다 하는 거를 한번 요약을 해서, 이거 뭐 안 되면은 그냥 그 이 회의 때 회의자로 하면 자기한테 할 수도 있지만은 이걸 한번 해가지고 인식을 밝게, 정말 나쁘면 나쁘다고 하는데 지금 우리가 나쁘다고 데모한다고 뭐 갑자기 되겠어요?
그러나 좋은 점도 있다는 거를 이 선배들은 모르는 거예요. 저부터도 얘기 듣기 전까지는 야 이건 뭐 얘기해도 말이야 그런가 이러고 왔는데 아까 돌면서 그거 한번 딱 들으니까 야 이거 딴 사람도 또 우리 선배들도 후배들 한번 들었으면 좋겠다.
후회, 제가 너무 일찍 태어나지 않았나라는 후회가 들었고요. 학교가 너무 좋게 변했고, 그 다음에 꼭 대학교 온 기분도 들었고요. 어, 요즘에 그 젊은 친구들, 특히 우리 곧 동성고등학교 후배들은 좋은 환경에서 어, 공부를 하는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
어, 동성사랑 한마음 골프대 체육분과위원장님께서 어, 설명하겠습니다.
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지금 그 사 년 만에 그 치러지는 이제 골프 대회인데요. 그 많은 참석을 하시길 좀 바라고요. 어, 개략적으로 말씀드리면 이제 그 이제 영종도에 있는 그 스카이 칠십이에서 이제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. 그 날짜는 시월 삼십일일이고 이제 말일입니다. 그래서 지금 현재 그 이제 여기 유인물에 그 예산안에 나와 있습니다만 현재 그 이 한 팀당 네, 네 명이 구성이 돼서 지금 현재 삼십이 개에서 삼십육 팀 정도를 예상을 하고 있고 지금 계속 그 이제 동문들한테 지금 모집을 받고 있습니다. 그래서 현재 그 삼십오 개 팀 정도서는 이제 충분히 지금 하고 있는데, 어, 혹시라도 지금 그 참여할 의향이 있, 있는 그 이제 기수에서는 저 그 각기 그 회, 저기 회장님이나 총무들께서 좀 독려를 하셔가지고 또 참석을 하실 수 있도록 좀 부탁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지금 현재 저희가 골프장, 골프장 측에 그 십 일까지 저희가 현재 참석 그 예상 인원을 내서 통보를 해주기로 했으니까 그 전까지 그 연락을 좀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어, 이상 주요 안건은 마치고요. 폐회선언을 총동창회장께서 하시겠습니다.
예, 날씨도 아주 안 좋고 또 명절 뒤끝이어서 아주 어수선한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참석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. 예, 이상, 이상으로 이십오 회 삼, 사분기 운영이사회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